SSD 아니면 윈도우 문제라고.
SSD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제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번에 말했던 저희 병원에서 제일 느린 컴퓨터.
병원에서 진료하는 거?
제가 알기로는.
SSD일 것 같은데요?
더러.
킹다이아. <laughs> 원래도 느린 거예요.
아, 저게요?
예.
진짜 이거 어떻게 쓰지 싶을 정도로 느리더라.
이게 대기업들이 이게 문제예요. 자기네들 단가 낮추려고. 근데 파는 거는 되게 비싸게 팔잖아요.
그러니까요.
되게 비싸게 팔면서 속안의 부품들은 단가 낮추려고 안 좋은 데 거 막 그냥 싸구려 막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아, LG 거.
제가 그래서 LG 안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조립으로 하는 게.
네. 여기서 그냥 안 뜬다는 거죠?
네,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안 뜨고.
네. 그냥 이거 띄면은 뜰 것 같아.
SSD를요?
네. SSD 띄면은 바이오스 하면 넘어갈 것 같아. 아, 여기서도 안 넘어가나? 그러면 하드. 아, 넘어가네. 넘어가. SSD 교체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SSD 바꾸면 좀 빨라질라나 이따.
있다. 이거요? 이거 뭐 무슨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냥 뭐 사무용이죠.
그 업무 직접 보시는 분 거예요?
아, 네.
SSD 방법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죠. 그거밖에 없어요. 교체해드려요.
아, 네, 일단 SSD는 얼마예요?
이거 교체하고 윈도우 다시 깔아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아, 그럼 안에 있는 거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이미 날라갔을 거예요.
아, 아.
예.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리니까요.
네.
어차피 1시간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아, 뭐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예. 처음에 이제 켰을 때 바이오스 화면으로도 안 넘어가고 바탕 화면으로도 안 넘어간다. 그렇게 되면은 SSD 그냥 띄고서 그러고서 켜보면은 압니다. 지금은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보이나? 넘어가요. 잘 넘어가기 때문에 교체하고 나서 잘 넘어가서 제가 요 방식 M.2 SATA 방식, 요 방식을 제가 왜 갖고 있냐면요, 여기 때문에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언제까지 나올지는 모르겠거든요. 언제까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이거 찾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오시면은 바로바로 교체가 가능은 합니다. 뭐 없을 때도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하고서 오시는 게 좋으세요. 있는지 없는지. 이건 끝난 다음에 한번 혹시라도 뜰려나 하고 걸어봐야 되겠다. 모르겠네.
이거는 정품 키가 있는 거기 때문에 설치를 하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업데이트로. 기다리면 되겠네요. 모기가 그거 아닌데.
아파도 난 괜찮아.
네, 컴퓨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통화 가능하세요?
예,
저번에 한번 제가 노트북 들고 방문했었는데
예,
그 컴퓨터 추천을 받았었거든요.
예,
저도 AS부터 그냥 추천을 받았는데 제가 일단 노트북 입력받아서 하고 우리 컴퓨터로 알아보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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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게 네, 조립 컴퓨터 네, 신청하고 싶어가지고.
뭐, 어떤 걸로 하시려고요?
그때 그 노트북을
예, 되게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한 300만 원 넘었던 거 아닌가요?
아니, 그거 아니고 그때 제가 노트북 뜯어가지고 업그레이드 되냐고 물어보니까 업그레이드 안 된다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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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노트북 그때 가격은 한 140에서
예.
150 정도 언저리였는데
오신 지 혹시 오래되셨어요?
한 달 안 됐어요. 한 달.
아, 그래요? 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예,
그래서
예,
이제 영상 편집도 좀 해야 돼서 그런 용도로 이제 컴퓨터를 조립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뭐 대략적인 스펙은 여기 있는 걸로 말씀드리면 코어 5, 5 16기가에 500GB에 50,
예, 예,
네, 지포스 그 5060 정도 그때 말씀하셨었고,
예.
그래서 한 120, 그때 차로 찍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언저리에.
근데 그 사양이 지금 가격대가 많이 올랐어요.
네. 아, 그래요?
예. <clears throat> 메모리가 거의 2배가 올랐고요.
네네.
그리고 다른 것들도 조금씩 올라가지고 지금 그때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게 저거인 것 같은데 지금 고정대 가격이 거의 150만 원이에요.
네. 아, 아, 그, 노트북 말고요?
예, 노트북 말고
그때는 한 100,
130짜리였을 거예요. 예, 그랬을 건데 지금은 150이에요.
네네.
이것도 그나마 제가 행사해가지고 부가세까지 다 들어간 금액으로 150이에요.
네.
예. 전단지 한번 보내봐 드릴게요.
예, 예, 보내주시고, 주파수를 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올랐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3주 전에 제가 상담을 했던 것 같아요. 상담을 한 것 같은데 3주 전이면은 가격 딱 오르기 전이었거든요. 이게 거의 1, 2, 맞네. 추석 전이니까 3주 전이면 추석 전 딱 그 추석 끝났을 때. 그러기 때문에 조립대행.
아, 예.
아, 예.
예.
아, 그 아이코다에서 그냥 시키셨구나.
예, 거기다 그냥. 전에는 저기서, 어디야, 컴퓨존에서 했는데,
거기서 거기요. 똑같아요. 예. 예.
근데 거기 부품이 없어요.
컴퓨터네요?
예.
어,
저기 뭐, CPU도 라이젠만 이렇게 있고,
어.
그 윈도우 그 제가 동영상으로 그 정품이라면서 말씀드렸던 거.
이 자체가 있는 윈도우가 최신 버전이 아닐 거 아니에요.
최신 버전이요?
잠시만요. 네, 컴퓨터입니다.
네, 사장님.
예, 예.
전단지 봤고요.
예.
말씀해 주신 게 그 게임용 보신 거예요?
그쵸.
아, 이거 해결하면
한 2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요.
예.
이걸로 하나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언제쯤에 찾으러 오실 거예요?
뭐, 3시 정도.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어차피 여기에 있다고 하시니까 진행을 제가 이렇게 요걸로 해볼게요.
예. 예.
근데 해서 이게 버전이 너무 낮다 그러면은 올리고 업데이트하고 그러는데 시간이 걸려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알고 계셔야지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넉넉 잡고 2시간 정도.
그렇구나.
예. 잠깐만요. 확인 좀 하고. 하나, 둘, 셋, 넷.
음.
예.
그리고 보드에 DP 그 저기 있죠? 이거.
DP 선, 포트 있어요.
있죠.
예, 있는 보드.
네, 알겠습니다.
예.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주차장 바로 나가면 되죠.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방금 들어왔네.
<laughs> 예.
어.
들어가세요.
예, 이따 뵐게요.
예, 끝나면은 전화를 드릴게요.
예.